오늘 본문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에 다 기록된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5개의 떡덩이와 2마리 물고기로 5,000명을 먹이셨지요. 당시 가난한 사람들이 여행할 때 시장길을 면하기 위해서 챙기고 다녔던 전형적인 도시락을 가지고 일으키신 사건입니다. 한 입에 쏙 들어갈 만한 5개의 보리떡과 그 보리떡을 먹을 때 목이 메지 않도록 약간의 염분을 보충하기 위해 멸치 2마리를 준비했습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의하면 그것으로 여자와 어린아이들은 빼고 장정만 5,000명의 군중을 먹이셨다고 하니까 실로 놀랍고 엄청난 사건이 아닐 수 없지요. 이 시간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갈릴리 벳새다를 비롯해서 유대와 예루살렘까지도 발칵 뒤집어 놓은 이 기적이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는지 다음과 같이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기적은 꼭 필요할 때 일어납니다. 유대인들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빈부 귀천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떼를 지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지요. 그 중에서도 유월절은 칠칠절 그리고 초막절과 함께 유대인들의 3대 명절이에요. 그 가운데에도 가장 큰 명절입니다. 그런데 갈릴리 북부 지역에 살던 유대인들이 남쪽 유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소문으로만 들었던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가르침을 듣고자 했던 거예요. 본문 5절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 예수님께 나온 무리, 그 무리들은 당시 가난하고 비천한 백성들이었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무리라고 번역한 단어가 오클로스라는 단어입니다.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을 가리키는 헬라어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데모스, 재산도 어느 정도 있고 고등교육을 받았어요. 그래서 자기 권리를 주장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의무를 수행할 수 있는 시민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데모스. 여기서 democratic 이란 단어가 나왔어요. 민주시민이라고나 할까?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는 라오스. 이 라오스는요, 힘에 쉽게 굴복하고 이게 옳은지 그른지 분별을 잘 못해요. 그래서 똑같은 정보를 얻어도, 잘못된 정보를 얻어도 그게 잘못된 건지 분별을 못해요. 지배자들에게 선동되기 쉬운 불특정 다수의 우매한 군중을 가리킬 때 복음서는 라오스라는 말을 씁니다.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는 예수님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외쳤던 그때 그게 라오스예요. 그리고 동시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그렇게 외쳤던 그 군중, 그때 쓰는 단어가 라오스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등장하는 오클로스, 이 오클로스는 가난하고 못 배우고 못 먹고 못 입고 병들고 상처가 많아 소외돼서 숨어 지내는 사람들, 예수님 만나서 자기 병 좀 고치려고 뭐 얻어먹을 게 있나 해서 나온 사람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행한 자신들의 처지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으로서의 종교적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유월절을 지키려고 재물도 없으면서 혹시나 운 좋게 뒷구멍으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올해는, 이런 마음으로 예루살렘으로의 여행길에 나선 사람들이에요. 자, 여기에 절대적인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사람들에게 먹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배고픔을 느끼는 것만큼 시급하고 중대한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21세기 유엔에서도 우리가 인류가 직면하고 있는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세요? 팬데믹이 아닙니다. 식량 문제예요. 기아 문제예요. 기적이 일어나도 되고 안 일어나도 되는 경우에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필요 없는데 기적이 왜 일어나요? 그리고 일어나도 그건 기적이 아니에요. 여기에 미신과 참신앙의 차이가 있습니다. 미신은 사람들 각자의 사사로운 이익을 위해서 남발되는 기적을 부추기면 그게 미신입니다. 그러나 참신앙은 우리 모두를 위해서 꼭 필요한 절박한 상황에서 우리 모두에게 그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일어나는 공동체적 기적, 이것이 일어나기를 기도하는 게 참 신앙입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아무리 읽어봐도 연로하신 분이 돌아가셨는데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셔서 다시 살려냈다는 이야기는 없지요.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다시 살리셨는데 회당장 야이로의 12살짜리 어린 딸, 불행한 누이들을 먹여 살려야 할 청년 나사로, 한참 일하고 가정을 이루고 행복하게 살아야 할 백부장의 젊은 하인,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세 사람 모두가 다 딱하고 누구나 다 참 젊은 나이에 참 저렇게 불행한데 안 됐다, 이런 상황에서 일으키신 거예요. 여러분, 교인들이 조금씩 헌금해서 할 수 있는 일이라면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기적이란 꼭 필요할 때 우리 인간이 아무리 노력해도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한계 상황은 나 자신만의 필요를 위한 그런 한계 상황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를 위해서 꼭 필요한 아주 절박한 그런 공동체적인 한계 상황입니다. 그럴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두 번째, 기적은 사랑할 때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혹시 내 병 고칠 수 있을까? 혹시 내 장애를 이번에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부푼 기대감을 가지고 꾸역꾸역 몰려든 가난하고 헐벗은 오클로스. 그들을 바라보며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이렇게 물으시죠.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예수님께서 굶주리고 헐벗은 백성들을 보시고 참 사람들 많이 모였는데 내 인기가 좋기는 좋은가 보네, 이렇게 생각하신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 밥은 챙겨 먹었나? 식사 시간이 지났는데, 한참 지났는데 배고프지는 않을까? 그들의 입장에서 그들을 향한 깊은 연민과 애정을 품으셨어요. 기적은 그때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는 40일 금식이 끝난 후에도 당신 자신을 위해서 돌로 떡을 만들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이름도 모르는 처음 보는 오클로스 군중을 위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15장에 흉악한 귀신 들린 딸을 제발 고쳐달라며 예수님께 소리치며 매달렸던 가나안 여인을 기억하세요? 사람들이 저주받았다고 손가락질하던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안고 평생을 살아가야 할 그 불쌍한 딸에 대한 어머니의 애달픈 자식사랑. 그게 기적을 일으키는 거예요. 누가복음 8장에서 12살밖에 되지 않은 딸이 죽어가는 것을 보다 못해 예수님께 살려달라고 했던 아버지 회당장 야이로의 간절한 사랑. 마가복음 2장에 중풍병에 걸린 친구를 살리기 위해 지붕을 뚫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그 친구를 달아내리던 그 네 명의 친구들, 평생 중증장애로 멸시받고 천대받으며 살다가 죽을 친구를 위한 절박한 우정. 누가복음 7장에 큰 병에 걸려 죽어가는 하인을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장로들을 보내오시기를 청한 가버나움의 백부장. 비록 자기가 부리는 종이지만은 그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랬던 인종과 신분과 계층을 뛰어넘는 숭고한 인간의 기적의 현장에 있었던 것은 바로 그 사랑입니다. 그래서 기적이 일어나는 곳에는 항상 누가 있어요? 어머니의 모성이 있고 아버지의 부성이 있고 형제자매의 우애가 있고 그리고 친구들의 우정이 있는 거예요. 그 순서로 기적의 빈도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빌립과 예수님의 대화를 가만히 보세요. 예수님은 어디서 먹을 것을 구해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까? 이렇게 물으시죠. 그런데 빌립은요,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이나 부족합니다. 이런 걸 가지고 동문서답. 예수님은 어디서 먹을 것을 구할까를 걱정하셨는데 빌립은 얼마나 돈이 많이 필요한가를 예수님께 말씀했어요. 사람들이 모였던 곳은 벳새다 광야. 지금은 시리아를 조준하는 이스라엘 미사일 기지가 있는 허허벌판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소 몇 마리. 광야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먹어야 할 식량을 어디서 구하겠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식량을 어디서 구할 것인가가 관건이지 그 식량 값이 문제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빌립의 계산대로 200데나리온의 돈이 있어도 못 구해요. 우리들에게 간절한 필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적을 경험하지 못하는 것은 애정 없는 계산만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간도 길거리로 쏟아져 나오는 홈레스, 이 미국에서 1년에도 수만 명씩 총에 맞아 죽어가는 사람들에 대한 문제, 이걸 놓고 예산 따지고 계산하면은 해결이 안 돼요. 그들에 대한 이해와 사랑이 우선입니다. 불행당하고 희생당하는 사람들에 대한 깊은 이해와 사랑과 연민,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이 만드신 이 창조 질서와 운행을 잠시 멈추시더라도 반드시 기적을 일으키실 겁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사랑하지 않고 계산만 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계산만 합니다. 시작해 보지도 않고 환경과 조건과 예산을 따집니다. 그러면서 절대 불가능하다고 자포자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적은 먼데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들의 절박한 필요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간절한 사랑을 가지고 연민을 가지고 애정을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이 시대에도 얼마든지 기적을 일으키실 거예요. 우리들의 가족과 이웃에 대한 진정한 사랑의 힘으로 기적을 경험하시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적은 강한 믿음이 있을 때 일어납니다. 사람들에게 절대적인 필요가 있고 그들을 향한 깊은 이해와 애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사랑을 실천에 옮기고자 하는 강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본문 11절이죠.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이게 믿음이에요. 광야에 모인 군중은 물론이고 제자들까지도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원하는 대로 주라 하실 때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과연 어린아이의 도시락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까? 설마 설마? 저는 엄청 의심했을 거라고 봐요. 그러나 기적을 경험하려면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은 이렇게 말씀하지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끈질긴 믿음을 갖는다는 것. 힘들고 어려운 상황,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포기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하루 이틀 기도하고 내가 엊그제 무슨 기도를 드렸지? 이런 기도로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1년, 2년, 10년, 20년, 죽을 때까지 끈질기게 기도할 수 있는 믿음입니다. 충남 아산만 멀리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어느 마을에 권사님 한 분이 있었어요. 조상 대대로 물려받아 살아온 작은 집이 있고 그 집 뒤에 큰 돌산이 하나 있었는데 그 돌산 때문에 그 집에 볕이 잘 들지 않아요. 그리고 교회 가려면은 그 돌산을 돌아서 빙 돌아서 가야 되는데 어느 날 마가복음을 읽다가 은혜를 받았어요. 이 권사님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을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래서 그 권사님이 집 뒤에 있는 돌산을 옮기기로 기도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저희 집 앞에 있는 돌산 때문에 우리 집에 햇빛이 들지 않아서 텃밭도 잘 안 되고 이전에는 제가 젊어서 괜찮았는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교회 가려면은 돌아가야 되고 비가 오거나 눈이 오면은 제가 교회도 못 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저 돌산 좀 치워주십시오. 그렇게 매일 집에서나 교회에서나 산을 옮겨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도 알고 교인들도 다 알고. 그래서 목사님이 하루는 너무 말도 안 되는 그런 기도를 드리는 권사님이 안쓰러워가지고, 권사님, 그 말씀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라는 뜻이지 정말 산을 옮기라는 그런 기도는 아니에요. 이렇게 권면을 했어요. 그리고 교인들은 아유, 저 권사님이 이제 연세가 드셔서 정신이 혼미해지셨나 보다, 그렇게 염려했습니다. 그렇게 권사님이 기도를 시작한 지 3년이 지난 어느 날 양복을 잘 차려입은 두 남자가 그 권사님을 찾아왔어요. 할머니, 이 산 할머니 거 맞아요? 이 산을 저희들한테 파십시오. 저기 보이는 저 바다를 우리가 이제 메워야 되는데 할머니네 산이 있으면 이게 작업이 수월합니다. 가까이 있고 이게 돌산이라서 저희들이 꼭 필요합니다. 저희가 공사 기간을 많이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권사님의 기도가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라 돈 받고 산을 옮기는 기적이 일어난 거죠. 우리 믿음의 기도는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기적을 이룰 수 있습니다. 굶주리고 헐벗은 군중을 배불리 먹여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들을 애처롭게 바라보신 예수님의 사랑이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축사하시니, 그리고 그 예수님을 본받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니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성도 여러분, 꼭 이루어져야 할 절박한 일이 있으세요? 그 동기가 내 자신의 이익이나 편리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사랑입니까? 그렇다면 확실하고 끈질긴 믿음으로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병이어에 감추어진 이 기적의 비밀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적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